요게 성기능 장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돼. 뭐라 그랬어요? 성기능 장애가 있는데도 잘 돼. 얘가 난리가 나고 있는 거예요, 지금요.
신체가요?
예. 그래서 뭐가 생기냐면 젊었을 때는 뭐가 버팁니까? 몸이 버팁니다. 젊었을 때 몸이 버텨요. 허약한 사람들은 한 방에 갑니다. 몸이 버팁니다. 이게 몇 번 반복되면 어느 순간에 못 버티고 획 가는 거예요, 그냥요. 갑자기 질병이 막 생겨요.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연구는 해봐야 돼요. 분명한 거는 신체에 직접 데미지를 미쳐요. 얘가 잘 된다. 분명히 얘가 있는데 불구하고 얘가 엄청 잘 돼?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이게 더 위험해요. 그렇다고 성기능장애가 사라졌냐? 아니에요. 요 잘 된 사람하고만 해야 돼요. 예를 들어 내가 아내가 있었어. 아내한테는 성기능장애야. 된장. 그런데 다른 여자랑 하니까 잘 돼. 무조건 아내랑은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. 왜? 무조건 성기능장애 볼 것도 없어요. 그런데 여기 가면은 무조건 다 잘 돼요. 몸이 대신 무너지고 있다는 얘기예요. 볼 것도 없이 심리장애는 이미 다 완성이 돼 있는 상태고, 심리는 완벽하게 완성이 돼 있는 상태예요. 심리장애가. 그런데 어떤 게 있냐 그러면 여기도 잘 돼. 여기도 엄청 잘 돼. 왜? 아내가 더 이상 아내가 아니에요. 여자지. 성상처 엄청 받는다는 얘기예요. 아내한테서 엄청 받고 있는 거예요. 뭐가 이상하죠? 즉 심리가 고장났다는 얘기예요. 빵꾸 나가지고 그러는 거야. 심리가 제대로 제정신이 아닌 거야. 이게 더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차라리 아내에게 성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상처를 못 느끼고 성상처가 발생이 안 되고 대면 대면 차라리 등 돌리고 아 됐어 그리고 자는 놈이 훨씬 나은 놈이에요. 그나마도. 이해됩니까? 이 원리가 아주 너무 단순해. 극명하게 여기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. 그래서 성기능 장애는 남자에게 신체와 심리와 이 관련되는 이 부분에 바로메타라고 얘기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계속 치료가 되지 않은 채, 성상처가 치료가 되지 않은 채 이게 좋아졌다 그래도 심각해지는 거고, 차라리 안 좋은 상태로 버티고 있는 게 차라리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걸 여러분들.